안녕하세요. 답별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서진 가수가 이천이십오 케이 월드 드림 어워즈 시상식에 출격합니다. 이천이십오 케이 월드 드림 어워즈 이천이십오 케이월드 드림 어워즈의 스페셜 한정판 티켓이 전석 매진되며 화제성을 낳았습니다. 해당 시상식은 오는 팔월 이십일일 오후 서울 송파구에 위치한 잠실 실내 체육관에서 열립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제일 회 소리바다 베스트 K뮤직 어워즈로 출발해 올해로 구 년째 이어지고 있는 이 시상식은 K문화 강국의 중심 서울에서 펼쳐지는 한류 최대의 K-팝 페스티벌입니다. 글로벌 시장에서 K-팝을 빛내고 있는 주역들과 셀럽들이 한자리에 모여 다채로운 볼거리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조직위는 앞서 그룹 비투비, 스트레이키즈, 투모로우바이투게더, 크래비티, 아이브, 르세라핌, 트리플에스와 영파씨, 피프티피프티, 엔시티 위시, 엔시티 더블유아이에스에이치와 아일릿, 킥플립, 하츠투하츠, 키키, 뉴비트, 아홉 등의 출연 소식을 전했습니다. 밴드 루시, 엑스디너리 히어로즈, 큐더블유이알 큐더블유이알, 드래곤포니를 비롯해 가수 박서진과 박지현, 폴킴, 강다니엘 역시 출연을 앞두고 있어 글로벌 팬들의 폭발적 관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신드롬을 일으키고 있는 넷플릭스 애니메이션 K-팝 데몬 헌터스 K-팝 디먼 헌터즈 이하 케데헌 속 시상식 맞대결이 현실화된 점도 이 시상식의 기대 포인트로 떠올랐습니다. 조직위는 앞서 케데헌 속 가상 걸그룹 헌트릭스가 부른 골든과 가상 보이그룹 사자보이즈가 부른 소다팝이 K월드 드림 베스트 오에스티 부문 수상 후보에 올랐다고 밝혀 화제를 모았습니다. 글로벌 K-팝 팬들의 의사가 백 퍼센트 반영된 인기상 투표는 글로벌 최대의 팬덤 플랫폼 더게드 앱을 통해 진행 중입니다. 남녀 그룹과 남녀 솔로 포함 총 네 개 그룹에서 인기상 수상자를 선정합니다. 지난 십오일 본선 투표가 마무리되며 톱 삼십이 추려진 가운데 지난 팔월 십일일까지 결선 투표를 진행해 인기상의 주인공을 가렸습니다. 이천이십오 케이 월드 드림 어워즈 조직위원회는 시상식 당일 현장에서 함께하지 못하는 K-팝 팬들을 위한 생중계 채널도 준비했습니다. 일본 오티티 플랫폼 유넥스트 유 엔이엑스티를 통해 생중계되고 일본을 제외한 전 세계 K-팝 팬들은 헬로라이브를 통해 생중계 화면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번 행사는 이천이십오 케이 월드 드림 어워즈 조직위원회가 주최하고 한류 최대 에이전시 와이제이 파트너스가 주관합니다. 엄청난 라인업으로 박서진 가수가 몇 곡의 노래를 부르며 어떤 상을 수상을 할지 귀추가 주목이 됩니다. 언제 어디서나 많은 관심과 사랑으로 함께하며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편은 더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